이천십육 네네치킨 챌린저스 코리아 스프링 일 위까지 다시 한번 점수를 또 좁히는 데 성공한 ESC 에버의 선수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멋진 플레이를 볼 때마다 환호하는 반면 어, 인터뷰가 생각이 나서 조마조마하게 만드는 선수인데요. 먼저 Tempt 선수와 이야기를 한번 <laughs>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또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해주실지. 네, Tempt 선수의 목소리를 궁금해하시는 시청자분들도 계시거든요. 자기소개 한번 오랜만에 좀 해볼까요?
아, 안녕하세요. ESC 에버의 미드 강명구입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 그 요새 미드에서 좀 그 많은 소환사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챔피언이 다시 대세가 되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카시오페아 같은 경우는 오늘은 또 꺼내셨고, 르블랑이 다시 뭔가 주력 픽 느낌이 난다는 것도 있고, 또 아지르라는 챔피언을 솔랭뿐 아니라 이제 대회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일부러 질문 길게 하는 거예요.
네.
네, 그래서 저 이런 <laughs> 미드의 어떤 이런 새로운 챔피언들에 대해서 Tempt 선수는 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.
요즘 너무 그 챔, 요즘 그 챔피언들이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.
네, 마이크 좀 네. 음. <laughs> 아, 네. 아, 제가 아직 질문 스킬이 부족해서. 네, 알겠습니다. 그 카시오페아가 그 초반에 룰루가 앞점멸로 들어왔을 때 킬각이 아니라고 사실은 좀 생각을 했었죠.
네. 아니요. 저는 집 가기 전에 뭘, 집 안 가면 따일 것 같아가지고 갔는데 앞점을 쓰시더라고요.
네. 음, 음. 아, 이미 그때부터 위험하다는 걸 느꼈었고, 어, 근데 그 뒤로 어떻게 보면은 좀 카시오페아 힘이 빠질 수도 있었던 건데, 이제 결정적인 한 방을 만들어냈던 것 같고, 아까 로콘 선수 이야기하는 걸 잠깐 들어보니까 자기는 연막탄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<laughs> 눈을 떠보니까는 카시오페아가 삼 인 스턴을 맞춰놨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, 한타 때 좀 그런 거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플레이를 하셨던 건가요?
네네. 아, 네. 거기에 세 명이 다 모여 있어가지고 쓴 것 같아요.
아, 순간적으로?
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어, 네, 알겠습니다. 오늘 혹시 경기 끝나고 무슨 일 하실 계획인가요?
아마도 밥 먹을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밥은 뭐 드실 것 같으세요?
그건 잘 아직 모르겠어요.
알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조금씩 조금씩 뭐 인터뷰가 중요하겠습니까? 게임 잘하면 되는 거지. <laughs> 네, 어, Tempt 선수 워낙 잘해서 저 이렇게 계속 이야기하는 거고, 뭐 많이 하다 보면은 같이 늘지 않겠습니까? 어쨌든 저랑 인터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중에 조은정 아나운서랑 인터뷰할 일이 생겨야 되니까요. 그때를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Tempt 선수와 이야기 많이 <laughs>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어서 키, 김한기 선수와도 어, 인터뷰를 진행을 해봐야죠. 트런들이라는 챔피언을 굉장히 좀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많은 팬분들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.
일단 트런들이 라인전이 있어서, 그러니까 제가 라인전을 좀 잘하는데 그걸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많이 쓰는 것 같아요.
네네. 음. 네. 거기다가 서포터들은 일반적으로 원래 쓰지 않는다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셨던 이제 그 착취의 소나기를 쓰는 모습도 나왔어요. 이런 팁들에 대해서는 어, 또 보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. 특성에 대해서는.
그러니까 특성은 그냥 성향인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수비적으로 할 거면 굳건한 결속을 찍고 공격적으로 할 거면 착취 소나기를 찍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, 라인전이 강한 Key 선수의 어떤 스타일을 잘 살릴 수 있는 챔피언 선택 그리고 이제 특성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세트 뭐 참 많이 유리했었어요. 많이 유리한 상황이었고 뭐 초반에 top laner인 피오라를 일 대일로 찍어 누르는 모습도 나왔었는데 역시나 이제 로컨 선수가 수은장식띠보다는 조금 비싼 미카레도 환희를 선택하면서 뭐 결과적으로 한 번 좋은 장면이 있긴 있었는데 그게 뭐냐 또 이런 의문이 있었거든요.
네. 네. 아, 그러니까 일단 저희가 질 수 없다고 <laughs> 판단을 해서 그렇게 갔는데 돈이 나와서 갑자기 깜짝 발언을 하길래 아, 뭔가 큰일 났다.
네. 음. 네.
그래서 약간 괜히 샀나 이런 생각도 했는데 결론은 뭐 그래서 살아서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그 순간 후회했었군요. 네네. 네. 네, 이미 그 전에 차이가 많이 벌어졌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런 여유도 살짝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그 시즌 막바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좀 한 경기 한 경기가 중요할 것 같은데 어쨌든 엠브이피와의 이 라운드 경기를 이미 펼쳤었기 때문에 엠브이피에게 복수할 방법은 없고 어떻게 보면은 다른 어떤 팀이 엠브이피를 이겨준다면은 뭔가 순위가 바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엠브이피를 상대하는 팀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<laughs> 부탁드리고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뭐 아니면 엠브이피 이게 약점이니까 이걸 공략해라 뭐 이런 얘기도 좋고요.
물론 이기면 다른 팀들이 이겨줬으면 좋겠지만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불가능하니까 아마 저희가 잘해서 플레이오프에서 이겨서 결승에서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오. 아, 네, 이 대답이 훨씬 좋네요. 우문현답이었던 것 같습니다.